비너스에 숨겨진 작은 생각. 지은이 샘 H. 앤더슨. 열 번째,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며 섬기던 그들을 향해 대적하고 있는 예수의 행동 자체가 악이었습니다. 선을 악하다고 비판하는 예수의 말과 행위는 그들과 그들 하나님 앞에 용서될 수 없는 악입니다. 악의 결과는 죽임에 해당됩니다. 그것도 가장 굴욕적인 십자가의 죽음에 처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었습니다. 그 책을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에게 예수의 처형은 선하신 하나님을 향한 가장 열성적인 믿음의 행동이었습니다. 그것이 예수의 십자가입니다. 만약 예수가 그들의 책에 약속된 자였다면 하나님을 향해 행하고 있는 그들의 열심을 선하다고 인정하고 칭찬이 있어야 합니다. 그 결과로 책에 기록된 모세처럼 예수도 로마 황제의 통치 아래 신음하고 있는 유대인들을 해방하는 일들을 이루어야 했을 것입니다. 예수는 그들이 바라던 약속된 자와는 전혀 반대되는 자였습니다. 예수는 유대인들이 악하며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자들이라고 증오하며 심하게 비판합니다. 기록된 책에 너희 외식한 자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한편 예수를 모세의 책에 약속된 메시아로 믿는 자들의 견해는 전혀 다릅니다. 예수를 그 책에 약속된 자로 와서 그 약속을 이룬 자라고 주장하며 예수의 편에 선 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를 모세에 기록된 메시아로 믿는 자들은 이십칠 권을 더한 신약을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라 주장합니다. 예수를 십자가 위에서 죽인 유대인들의 행동을 악으로 여깁니다. 오히려 그들은 예수의 편에 서서 예수의 행동을 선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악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